여러분, 마가복음 십 장은 어쩌면 좀 예민한 부분입니다. 어, 왜냐하면 이혼에 대한 바리새인들의 질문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상황들을 우리가 좀 바르게 이해해야 될 줄로 믿-, 믿는데요. 만약에 야, 이혼, 이혼은 무조건 율법에 저촉되는 것이니까, 그리고 율법은 이거, 이, 이, 이 일에 대해서 이렇게 판단하는 거니까, 그렇다면 예수는 뭐라고 얘기하는지 마치 하나의 어떤 정해진 답을 가지고 이 문제를 통해서 누군가를 시험에 들게 하거나, 특별히 이 바리새인들은 이 이혼의 문제를 들어서 예수님을 테스트, 시험하려고 했었던 것이죠. 그 사실이 분명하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오늘 마가복음 십 장에 있는 이혼에 대한 이 이야기가 그저 이혼 하나에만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율법 전체를 바라보는 우리의 눈이, 그리고 우리의 삶이 그저 가정이라고 하는 또 남녀 관계뿐만 아니라 우리의 영적인 그 연합을 이루는 모든 부분에 있어서 하나님 주시는 은혜가 또 예수님의 말씀이 큰 교훈이 되고 적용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십 장 일 절에 보면 예수께서 유다 그리고 지경, 요단강 건너편 이런 곳으로 다시 옮기셨습니다. 예수님의 그 행적을 따라가다 보면 정말 바쁘셨습니다. 갈릴리 그리고 가버나움 이방에 있는 여러 땅을 다니시다가 다시 또 요단강 건너편으로 왔다 갔다 하시면서 왜 그러셨을까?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고 가르치고 또 많은 백성들을 구원하고 그들을 살려내는 일들을 위해서 예수님이 분주하셨던 것입니다. 마가복음 십 장 일 절에도 분명히 예수님께서 이 요단강 건너편으로 오셨을 때 무리들이 몰려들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가는 곳들마다 사람들은 모여들었습니다. 그리고 모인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는 다시 가르치기를 시작했습니다. 이전에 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나라를, 복음을 전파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가르치셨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많은 사람들이 모이다 보니까 간절함으로, 사모함으로 은혜를 받기를 원하고 치유를 받기를 원하고 회복을 받기를 원하고 하나님을 더 알기를 원하는 그런 사람들만 모인 것이 아니라는 것. 사두개인도 그랬고요. 서기관들도 그랬고 또 오늘 십 장 이 절에 보면 바리새인들도 예수님께 나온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를 시험하여 묻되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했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알고 있는 율법, 바리새인들이니까 얼마나 많은 그 율법에 대해서 알았겠습니까? 늘 가르치는 자의 입장에 있었습니다. 늘 앞선 자, 지도자, 영적 지도자일 수 있는 그들에게 있어서 예수님을 바라보는 눈이 잘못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께 묻습니다. 바로 이런 질문이죠. 이 절 말씀에 사람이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으니까, 사람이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으니까. 여러분, 이 부분에 있어서 바리새인들은 그들이 가지고 있는 답을 가지고 나온 것입니다. 예수님이 뭐라고 하는지를 한번 보자. 이 예민한 부분에 있어서 우리 유대인들이 다 알고 있는 내용인데 예수님은 뭐라고 가르치는지에 대해서 한번 들어보자 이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주저않고 대답하십니다. 삼 절, 모세가 어떻게 너희에게 명하였느냐. 예수님은 오히려 반어법으로 질문하시지 않습니까? 질문을 여러분 질문으로 그렇게 돌려주시는 거죠. 여러분, 때로는 질문하면 질문으로 대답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목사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럼 다시 물어야죠. 권사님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때 사 절에 바리새인들은 모세는 이혼 증서를 써주어 버리기를 허락하였나이다. 이거 보세요. 버리기를 허락했다. 그러니까 이혼을, 이혼이라고 하는 이 대답, 사실은 이혼이라는 그 질문이 아니야. 이혼 증서를 써주어 버리기를 허락하였다. 그러니까 아내를 버리는 것, 사람이 아내를 버리는 것. 결국은 남성 위주의 사회에서 아내는 약자였습니다. 여성은 약자였습니다. 어린아이들도 그랬고요. 그러다 보니 아내를 버리는 문제에 있어서 주도권은 남성에게 있었습니다. 남성이 아내를 버리기 위해서는 합당한 율례, 법도가 있었는데 모세에게 정한 규례대로 하니까 이혼 증서를 써주면 괜찮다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이 말씀에 있어서 이혼 하나만 보지 말자고 했습니다. 율법의 잣대로 이것이 옳고 그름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안식일의 주인뿐만 아니라 율법의 완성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문제를 보지 말고 뭐 문제를 가지고 있는 모든 상황들을 다 볼 줄 알아야 되는 것이죠. 율법에는 이렇게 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라고 했을 때 예수님께서는 그것 아니다. 내가 율법의 완성이기 때문에 안식일에 병 고치는 것이 옳으니까 여러분, 안식일의 시급성을 따져서 고쳐야 되느냐 마느냐에 대해서 그저 율법으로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이를 살리는 것이 우선이면 살리는 것이에요. 율법에 하라 말고에 정한 것이 아니라 한 사람의 구원과 그 사람을 살려내기 위한 예수님의 사랑이 그리고 자비와 긍휼의 눈이 거기에 있느냐, 그것이 더 중요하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오 절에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마음이 완악함으로 말미암아 이 명령을 기록하였거니와. 여러분, 특별한 목적을 위해서, 수단을 위해서 법을 이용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 말씀도 나에게 당연히 생명의 말씀이고 유익한 말씀이죠. 그런데 이단처럼 그저 한 절 한 절을 끄집어내 가지고 그들의 교리를 만들어내고 그들의 이익을 위해서 이용하면 안 되는 것이죠. 성경 전체의 문맥을 보고 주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말씀이 분명히 무엇인지를 숲을 봐야 되죠. 그 말씀의 온전함과 정확함을 따져 나가야 되는데, 그저 이 이혼의 문제에 있어서도 남자가 버리는 것이 가능하다라고 얘기하듯이 율법에는 그것이 맞습니다. 그렇지만 여기에 불순한 의도는 당신들에게 찾아오는 많은 사람들에 대해서 당신도 그렇게 가르치는 것이 맞습니까? 라고 물었을 때 예수님께서는 너희의 질문 자체가, 너희의 지금 모든 것들이 마음의 완악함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진 것이다. 그리고 이 모세의 율법도 결국은 강자의, 남자의, 그리고 소외된 자들을 버리는 것에 대해서 온전하지 않은 규례와 법도인 것을 지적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저 이혼이 옳습니까? 그릅니까? 이혼은 죄입니까? 죄이지 않습니까? 이런 논의가 아니라 그 일을 당하는 그 사람들의 상황과 형편과 처지까지 볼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물론 육 절 말씀에 예수님께서는 모세의 규례보다 더 큰 그 이전의 창조의 법칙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육 절에 창조 때로부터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지으셨다. 그 지으신 목적이 무엇이냐? 그리고 그 지으신 이후로 부모를 떠나 칠 절에 둘이 한 몸을 이루었다. 이제는 둘이 아니고 한 몸이다. 결국은 외로워 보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최초의 사람이었던 아담과 하와에게도 원리는 외로워 보였기 때문인 것입니다. 서로에게 힘이 되기 위한 연합들, 그 모든 것들이 사람을 위한 것이었어요. 그 사람을 위한 것이었다고요.
그런데 구 절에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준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하시니라. 여러분, 하나님이 하신 것을 사람이 할 수 없는데, 여러분 이것을 좀 광의적으로 넓게 보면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대해서 사람이 가타부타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목사가 하는 말씀을 여러분 좀 마음을 완악함이 아니라 선함을 가지고 들어보십시오. 어느 한쪽이든지 특히 이 유대 사회에 있어서 여성이라고 하는 약자에 의해서 약자들에게 그저 결혼이라고 하는 제도 가운데 어쩔 수 없는 가운데 나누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은 상대 측의 불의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거를 간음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간음을 통해서 이루어진다면 그것은 나눌 수 있는 일이라는 것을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이혼은 아니야, 이혼은 돼라고 했을 때 제가 말씀드리는 본질은 그 상황과 문제에 대한 그 사람의 처지와 형편 이런 것까지 다 알아야 된다는 것이죠. 그것들을 통해서 감히 판단하거나 말을 할 수 있는 것이지, 그냥 이혼했으면 나쁜 거야, 그냥 결혼한 거는 좋은 거야 라고 말하는 게 특히 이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에게도 이렇게 말씀하면 안 되겠죠. 우리 주변에 그렇게 이혼을, 이혼을 경험한 사람도 있죠. 그런데 그것이 어떤 일들 통해서 이 일을 겪었는지도 모르고 그저 잘못이야 라고 말하는 것이 과연 온전한 것일까요? 저는 여기서 함부로 대답하면 안 된다고 봅니다. 오늘 십 절 말씀에 집에서 제자들이 다시 이 일을 물었습니다. 왜냐하면 율법의 규례대로 한다면 당연하다 당연하다라고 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예수님은 평소 예수님은 다른 가르침이었거든요. 근데 궁금했던 거예요. 그래서 제자들이 다시 물었습니다. 그때 십일 절에 이르시되 누구든지 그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에 장가드는 자는 본처에게 간음을 행함이요. 분명히 이런 일이 있었는데 이유는 하나였, 하나입니다. 누구든지 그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에 장가드는 자는 간음이라고 얘기할 정도로. 그러니까 결국은 상대방의 불의에 의해서 나누어진 것에 대해서 그 죄의 죄값, 그 원인은 누구에게 있는지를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 잘 들으시겠죠? 저 부부에게, 저 사람에게 이러한 일을 겪게 된 것이 무엇 때문인지를 알아야 된다는 것이죠. 그것이 어, 이게 바로 두 사람의 신뢰관계, 어느 한쪽이, 특히 남성이 그 아내에 대해서 순결을 지켜내지 못하고 온전함을 지켜내지 못하고 버리는 과정에 이러한 간음을, 간음 버리는 것이 간음이라고 말할 정도로 그 관계를 지켜내지 못한 원인과 이유가 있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반대로 십이 절에 아내가 남편을 버리고 다른 데 시집가면 간음을 행함이니라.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진 이 연합과 이 하나됨을 버리는 이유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바로 죄의, 그 죄의 하나의 결과와 그리고 죄라고 말할 수 있는 간음을 빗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연합을 깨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하나됨을 깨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이 이혼이라고 하는 부부됨을 통해서도 설명했지만 그것이 갈라지는 것을 하나님이 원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반대로, 반대로 갈라질 수밖에 없는 상황에 대해서 그것을 모든 것을 죄다, 나쁜 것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 아니기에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특히 이 이혼이라는 부부 사이의 문제에 있어서 어느 한쪽이 버리는 일, 이 어느 한쪽에 불의가 나타난 것에 대한 이유를, 문제를, 상황을 이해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새벽에 그리고 이 영상을 보는 누군가에게도 그런 목사님 무슨 말씀을 하려고 하는 것입니까? 오직 하나님이 아신다는 것입니다. 예수가 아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사람을, 사람에 대한 본질을, 그리고 사람을 구원하고 사람을 살리는 데 있는 것이지, 바리새인들의 가르침, 그들이 알고 있는 율법의 모세의 규례대로 이것은 좋은 것, 이것은 나쁜 것, 이 잣대로 한다면 모든 것이 율법 아래 눌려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율법을 폐할 뿐만 아니라 자유하게 할 뿐만 아니라 완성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율법의 완성이 되어주시고 안식일의 주인 되시고 이 만물 가운데 있는 우리 모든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모든 상황, 모든 규례와 법도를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이 자유함이 우리의 연합을 깨는 일에, 여러분 우리의 가족 위에, 우리의 공동체 위에, 우리의 하나됨을 지켜내는데 더 힘쓰자는 것입니다.
우리의 가족, 우리의 영적 가족, 하늘나라 가족, 우리의 모임, 여러분들의 삶에 있는 어떤 연합됨을 어떤 죄가, 불의가 들어와서 깨어내지 못하도록 우리가 오직 주님 안에서 우리가 하나됨을 나뉘지 않도록, 우리의 모임도 나뉘지 않도록, 우리의 관계도 나뉘지 않도록 우리가 서로 신실함으로 예수님 안에, 말씀 안에 바로 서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 되게 하는 힘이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하나 되게 합니다. 우리의 가정을 하나 되게 하고 우리의 모임을 하나 되게 합니다. 그러나 죄라고 하는 율법의 잣대나 판단, 불의한 것이 들어오면 자꾸 나뉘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마귀와 사단의 일은 항상 갈라지게 하고 나뉘게 하고 죄가 가지고 있는 모든 문제가 그렇습니다. 죄가 가면 사람의 마음이 나뉘게 돼요. 죄의 역사는 자꾸 분리하고 갈라지게 하고 아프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아니죠. 우리는 예수 안에서 늘 하나 되기를. 여러분, 어떤 문제로 인해서 갈라진 것들도 둘이 하나 되게 하는 것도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능력입니다. 여러분들의 가정 가운데, 내 마음 가운데, 우리의 어떠한 관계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둘을 하나 되게 하시고 쪼개진 것도 붙여주시고 하나 되게 하는 역사, 오늘 우리의 삶 위에도, 우리의 모임 위에도, 가정 위에도, 모든 인생 가운데도 주님의 마음으로 하나 되고 위로하시고 그리고 보듬어 주시는 역사가 오늘 한날 넘쳐나기를 나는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실까요?